오.
포기?
포기?
포기? 5개째입니다. 너 감당할 수 있겠니?
쑤셔 넣어요.
힘을 내! 아, 3분이야, 3분.
마지막 3분.
아, 이거 찍는 거예요?
어디 가시나요?
햄버거 사러 가요. 햄채면 해야 되는데 꼴등하면 번지점프 뛸 수도 있어서. 근데 안 뛸 거예요. 전 이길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결말 암시.
아, 얘 이런 거 해도 돼? 이런 거 하기 인기 있어?
아, 심리전이야? 아씨.
누구야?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표정이 안 좋으신데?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지금?
빨리 해요. 빨리 해요. 원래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또 편집 되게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 아, 나 지금. 자, 우리 그냥 딱 악수하고 깔끔하게 먹는 걸로 하자. 자, 악수. 자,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두
두 개째입니다. 뭐야?
개 먹었습니다. 세 개째입니다.
졌다.
노잼 각인데? 망했다 내가 보니까.
벌칙으로 살리면 돼.
세 개째입니다. 진짜요?
아니.
벨트 풀룩이 있어요?
네 개째요.
네 개째요.
시간 얼마나 남았어요?
지금 5분도 아직 안 됐습니다.
아, 기네.
안 돼, 너무 노잼인데.
사장님 몇 개 먹었어요?
세 개째요.
다행이다.
다음에 여자배 햄채몇 한번 해주시죠. 여자배.
아, 그거 대표님 그거 시집 못 가요. 5분 경과했습니다. 소연이 끝나셨나요?
아,
맛이 없어.
이거 하던데.
네? 지연이 표정 겁나 안 좋아.
오! 우와! 아니, 빨리 굳히기 들어가세요, 빨리. 아니, 햄버거 4개 갖고 이러면 이렇게 힘들어하면은 이게
아니.
데리버거인데.
아, 일반인들이잖아 우리는.
되겠어?
지금 박빙이네.
서현님 몇 개 남으셨어요?
저 먹으면 이제. 아, 잠깐만.
아, 정신 너무 여유롭다.
안 열려요. 좋을 것 같아요.
5개째입니다.
아니, 제한 시간이 몇 분인데? 20분? 내가 볼 때 지금부터 라스트 3분 하는 게 좋을 거야. 안 살아 그림이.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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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3분이야, 3분.
마지막 3분.
아, 나 질 것 같아.
너 감당할 수 있겠니?
아, 이렇게까지 많이 못 먹을
아, 해봐. 이거 진짜 안 해본 사람은.
저 해보고 싶어요.
세 개로 할래요.
세 개만 해볼래?
네, 세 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번외편으로 알아, 세 개.
시간 얼마 남았어, 시간?
1분 45초 남았어요.
1분 45초 안에 꼴등 결정하는 거야. 어?
아씨.
<laughs> 말렸다, 말렸어.
팀장님 쑤셔 넣어요.
힘을 내!
일어났어.
시간!
시간 1분 10초 남았어요.
잠깐만.
1분!
근데 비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비기면?
아니, 말하지 말고 빨리 빨리 드세요.
한 입이라도 더 먹으면 이긴 거야?
오!
50초.
아!
40초.
입에도 없어야 돼, 마지막에.
30. 마지막 카운트다운 같이 해요.
뽀기다!
오, 팀장님 포기? 10, 9, 8,
9, 8, 7, 6, 5, 4, 3, 2, 1, 끝.
빨리 끝! 이거 한 번 있어요.
힙합 안 보였지?
어?
아니야, 꼴등이 중요한 거잖아.
와, 대박.
자, 알아 앉아.
그럼 저 사이다 갖고 와도 돼요?
사이다 갖고 와.
와, 진짜 토할 것 같아.
진짜?
번지 점프.
식었어.
저만 계속 찍고 있어요?
소감 한마디.
좋습니다.
우와.
이겼습니다. 5분 설정했으면 제가 이겼어요.
오.
번지점프랑 코랑 모아주고 계속 결정하고.
뽑기는 준비됐나요? 뽑기?
이렇게 해서
나왔네.
주작 안 해. 다 펴보시면 되잖아요.
시작.
아, 고르지 마시고.
아, 왜요? 고르긴 해줘요.
잠시만요.
글씨.
네.
시작.
봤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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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뭔지 모르겠어.
먼저 여기 카메라 비춰주면 안 돼요?
보지 말고.
우리 리액션 no no.
응.
아,
아, 노잼.
아, 이거 주작 한번 할까요?
<laughs> 노잼. 아, 주작! 다시.
주작을 왜 해 이걸?
63빌 아니 번지점프 나오면 유젠가.
오.
오!
뭐야?
번지 점프.
두 번째 뽑은 거 번지 점프.
원래 이거 두 번째 뽑은 걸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매달 며칠 날 63빌딩 완주하겠다 이거.
아, 보니까요.
어떻게 뭐 내일 가실까요? 63빌딩 계단 모르겠어요.
시간 제한 6개.